물총새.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물총새는 언제나 물가에서만 사는 새입니다. 물총새는 강둑이나 바닷가의 절벽 위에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버릇이 있어요. 어느 날 물총새 한 마리가 둥지를 틀기 위한 장소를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땅보다는 바다가 더 안전하겠지?
물총새가 바닷가에 둥지를 틀려고 한 이유는 사람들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였어요. 이 물총새는 알을 낳을 때가 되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둥지 틀 장소를 찾아다녔습니다.
안전한 곳이어야 하는데.
물총새는 바닷가 이곳저곳을 샅샅이 살펴보았어요. 그러다가 바다 위로 삐쭉 솟아오른 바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음, 여기가 좋겠어. 여기라면 아무도 가까이 오지 못할 거야.
물총새는 그곳에다가 둥지를 틀었습니다. 그리고 알을 낳아 예쁜 새끼들도 태어났어요.
음, 우리 아가들 예쁘기도 하지. 엄마가 가서 맛있는 거 많이 가져올게.
물총새는 바닷가 바위 위에 둥지를 틀었기 때문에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마음 놓고 먹이를 찾아 나설 수 있었지요. 하지만 얼마지 않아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기세로 몰아치는 바람 때문에 파도가 미친 듯이 춤을 추었어요.
아, 웬 바람이 이렇게 세지? 큰일 났네. 우리 아기들이 위험하겠어. 얼른 가야지.
물총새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었는지 날갯짓 하기도 힘들었지만 두고 온 새끼들 걱정에 있는 힘을 다해 날았어요. 아, 그런데 이를 어떡하죠? 커다란 파도는 순식간에 물총새의 둥지를 덮쳐버렸어요.
엄마! 엄마 살려줘!
아무 힘이 없었던 물총새의 새끼들은 모두 파도에 휩쓸려서 죽고 말았어요. 나중에 둥지로 돌아와서 이 사실을 알게 된 물총새는 목 놓아 울부짖었습니다.
<laughs> 나처럼 불행한 새가 또 있을까? 땅 위에서도 생길지 모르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 바닷가에 보금자리를 마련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게 믿었던 바다한테 내 새끼들을 모두 잃다니. <laughs>
물총새가 사람들에게 해를 입을까봐 바닷가 절벽 위에 집을 지었다가 폭풍에 새끼들을 모두 잃고 자신의 신세를 한탄합니다. 마음 놓고 있을 곳이 없다는 건 얼마나 슬픈 일인가요?